음, 일곱 시 십삼 분. 오늘 유월 십팔일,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팔일 하루 일과입니다. 강아지 문제 욕먹기, 영풍 까불기, 욕먹는 게 당연하게 그들은 욕하고 그런 자들이. 강아지가 일부러 욕먹게 만들었죠. 그 영풍에 가서 까, 까불던 것도 내가 일부러 욕먹으려고 그런 건가, 뭐 그런 생각 한다는 거죠. 뭔가 그 막 그 갑질하고 막 그런, 그런 것이 있었을까요? 그 저는 영풍을 안 다녀봤고 모르는데 뭔가 그 직원들이나 그 어떤 뭐, 뭐 어떤 누군가를 막 이렇게 이, 이, 여기 옆집이나 이 층에서 막 괴롭히는 그런 세력입니까? 영풍 거기가. 그래서 막 통제하려고 하고 괴롭히려고 막 그런 건데, 이제 제가 막 이렇게 까불고 막 그런 데서 사고를 치면은 이제 욕먹는 게 그, 그렇게 함부로 하는 게 당연히 진짜 지는 그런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영풍 문고에서 일부러 까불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건가, 그런 생각 든다는 거죠. 경찰들도, 경찰들도 그렇게 좋게 말 안 하고 그렇게 막 까불고 그러면은 막 함부로 해도 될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막 이렇게 막 뭔가 문제를 쳐버리면은. 그리고 실종아동 관련해갖고 그런 것도 다 알고 있었을 건데, 뭔가 그 다음 카페 보내기 전에 다음 카페에서 그렇게 하듯이 뭐 그런 쪽인가 그런 생각도 든다는 거죠. 실종기관에서 그런 지어지고 다음 카페에서 그렇게 그거 하는 그런 쪽에 뭔가 하지 마, 하면 안 되는 거 막 하게끔 만들고 막 그런 거 있었지 않습니까? 그 실종아동, 실종아동 알리는 거 중요하다고 했는데 실종아동 갈, 빼불고, 그 실종아동보다 다른 것들이 더 알려진다 그런 얘기 했었는데 실종아동 빼불고 딱 내 이름 올려놓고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관련 말해가지고 그냥 나한테 뭔가 뭐 문제, 문제와 같이 만들려고 했을까요? 영풍에 소화기 부린 게. 아무튼 걔가 그렇게 사고 치고 그런 게 뭔가 물어뜯고 그런 게 욕, 아, 형이 막 걔한테 욕하고 그런 것들이 당연한 것처럼 그렇게 마, 맞을지도 않은 것처럼 그렇게 하게 되는 그런 것 같다. 희생양 조종당해갖고 그렇게 한 건 아닌가 그런 생각 든다는 거죠. 오늘 새벽에 비가 내렸습니다. 음, 전 저녁부터 해갖고 비 내렸는데, 음, 그 저기 남양주 화재 날 때랑 비슷한 거죠. 화재 나고 불나고 해. 그 언제더라? 그, 아, 그 이번에 평동화재였습니까? 그거 하고 그 일과 시간에 비 안 오고 저 저녁부터 해갖고 아침까지 비 왔는데 이번 좀 그 비슷한 거죠. 비 온 것이. 비 내림 셋이 나가 만나지는 사람 오늘 또 만나졌죠. 글 적어서 그런지 사고 가단 거 관련 광고 관련 적어서 그런지 여자 생각나는 여자 생각 뒤 문제 생기게 아니 여자 음란하니 처지라 하면 노래가 부르는 동영상 야한 것인가 다시 보게 만드는 형 오면서 형도 영상 태어난 음란이 범죄 고백하면 낙인 찍힌 상처 같은 흉터 같은 죄도 피해자도 가해자도 지워지지 않는 흔적이 생기는 지울 수 없는 건널 수 없는 강 같은 내가 생각하기에 내 죄는 뭘 말해도 괜찮을 것 같다. 하지만 그 정도는 말하면 사회에서 버림받게 되는 그런 것이 있었어. 어쩔 수 없는 것인가? 양심 고백 후에 생기는 것들을 감수하고 고백해야 하고 사는가? 세상적인 그런 것들을 바라고 감추며 비양심적으로 사는가? 죄를 고백하고 싶어도 사회적 비난 등 혹은 함정에 빠졌을 수도 있네. 죄 고백에 의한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는 말이 많아지는 야한 거 야한 것 같은 것 확인한다면서 보게 만드는 힘 빠짐 힘들게 만들고 야한 거 보게 만드는 야한 거 보고 야한 거 보지 말자 노래 부르자고 힘 빠져서 야한 거 보게 해서 못하게 만드는 찝찝한 할거 못하게 야한 거 보게 한다. 야한 거 관련 보게 하는 것들 찬양한 노래를 부르자고 기분이 뜬다. 하지만 피로하고 노래 부르면 힘드니 야한 거 안 봤으면 좋겠다 생각하게 된다. 유튜브 메인에 동영상에 영상이 떠있고 야한 것인가 하는 생각 보지 말자는 생각을 하다가 야한 것일까 볼까 궁금하게 열어보게 된다. 잠시 후 형이 들어오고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온다. 음란의 죄에 관한 생각 등 옆집에서 나와 뭔가를 강하게 털어댄다. 정죄감 드는 거죠. 막 죄진 사람처럼 옆집에서 털어대니까. 범죄자 봐주는 것에 관한 어쩔 수 없는 그런 죄 크기 전에 빨리 예수 믿는 수밖에 없다. 죄, 그, 크게 죄 지으면 뭔 자기가 죄 짓는 것도 모르고 죄 지었는데 나중에 그 죄값 치른다는 거죠. 알면서 짓는 사람도 모르고 죄 지었다가 나중에 그거 하는 사람도 있고. 그 뒤에 조종하는 그런 세력들도 있는 거죠. 기독교인 파괴 형 불쌍하다 생각 들었던 때가 있었는데 하는 거 보니 이 층 조종하는 것들에게 조종당하며 갈수록 악해지네. 이천십일 년도에 뭔가 약간 소화기 뿌리고 왔을 때 형 좀 태도가 달라 보이는 그런 거 있었는데 좀 그 안쓰러워 보인다는 거죠. 근데 형인데 안쓰러워 보인다, 보이는데 그런다고 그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배후에 이 층에 조종하는 그런 세력들이 형을 그거 하고 있었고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막 부모, 아버지, 어머니한테 막 함부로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들 따라가면은 결국에는 또 경찰들한테 그 터지지 않습니까? 그 조종하는 세력들이 회개를 안 한다는 거죠. 그, 그 회개 안 하고 또 뭔가 욕먹을 짓을 하게끔 만들어갖고 욕을 한다는 거죠. 욕하는 것처럼, 욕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감추고 거짓말하고 뭔가 죄 있으면은 죄 있는 사람들하고는 같이 그거 한다고 고백한 사람하고 고백 안 한 사람하고는 그 길이 다르다는 거죠. 그 사람들은 이제 안 드러내려고요. 한 번씩 드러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 안 드러나게 하려고 계속 이제 그거 한다는 거죠. 동영상처럼 물건 가격도 이상하게 해놓을 수 있을 수 있네. 주지도 않은 제품 사인하라는 그런 쪽인 것 같아.
그래갖고 이제 생각이 들어왔죠. 실종아동으로 몰래 안 해먹으려니까 그 주, 주지도 않은 안전품 사인하는 식으로 해갖고 붕괴나 매몰 같은 거, 붕괴나 전도 같은 거 현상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물건 안 사게끔 가르쳐주라고 해. 안 살란다. 그 사게 만들고 나중에 사고 터지게 하지 말라고. 그럼 사고 발생, 그, 이제 그런 것들 그거 하는데 이제 공범 만들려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공범. 그러니까 남씨도, 남씨도 이제 그걸 일부러 알고서 사게끔 만들려고 해. 그, 그 주지도 않은 안전용품 그것도 그거 알면서 원래는 안 하려고 했는데 알면서 그렇게 하게끔 만들려고 그런 것들 하지 않습니까? 그 사고 발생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사고 발생하는가 볼까 하고 궁금하게 만들어갖고 그, 그, 그런 것들 사고 발생하는지 아니, 아, 그, 그런 것들 때문에 발생했는데 이제 마치 내가 그런 것 궁금해갖고 그렇게 보는 것처럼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꼴 보기 싫은 그런 사람들인데 거기다가 이제 막 연예인 같은 거 그 해갖고는 해갖고는 그 딱 넣어놓고 찍게 만든다는 거죠. 이런 식입니다. 지금 그 세력들이. 평소 아니 이번에 그 쿠팡 하진 않는데 그 붕괴 붕괴 위험성 그거 있다고 하니까 마트 가기 마트 가면 안 되는가 그런 생각 든다는 거죠. 마트 갔다 오면 또 붕괴 사고 발생하는가 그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어제 그, 그 지리산 헬기 추락신처럼 그 톡 고장 나듯이 전기톱 고장 나듯이 그 오토바이 고장 나는 거 있었는데 오토바이 고장 나는 거 있었는데 뭐 사고 뭐 있는가. 빗길에 승합차 상황 승합차 추돌 대학생 네 명 사망. 에휴. 검은 차 추락한 그 맞은 거 보면은 그 뭐 세월호 진흙이 뭐 그런 건가. 네 명, 네 명 타고 있었다가 옛날 세월호는 다섯 명 그거 했는데 네 명 타고 있었는데 네 명, 네 명 사망했다고요. 뭐 닮은 거 보여줄 건데 그쪽에서 그 사고 발생시킨 거면.